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최신 기술력으로 탄생한 샘일테크 고성능 의류관리기가 놀라운 50% 할인. 옷 냄새 제거는 물론 1인 가구를 위한 미니멀한 사이즈로 스타일러, 에어드레서 기능을 모두 갖췄습니다. 쾌적한 옷 관리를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충분히 좋아 신발 스타일러로 쾌적한 신발 관리 시작. 뽀송뽀송하게 말려주는 운동화 건조기로 악취 없이 속건조하세요. 로즈솔트라이트 플러스 텔레스코픽 모델로 편리하게. 3위입니다. 온가족 구강 건강지킴이 Smabat 가정용 치아세정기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간편한 수도 직결 방식으로 온 가족 치아를 깨끗하게 관리하세요. 지금 바로 53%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GBED 미니 건조기로 옷감 걱정 없이 뽀송함을 만나보세요. 10kg 넉넉한 용량의 UV살균 기능까지 38% 놀라운 할인가로 30,800원의 건조봉지 증정 혜택까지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정확한 몸무게 측정을 돕는 아쿠바 디지털 체중계 블랙탱고 놀라운 특가로 만나보세요. 건강관리를 시작할 기회. 지금 바로 55% 할인된.